닫았다. 지금 가려던 치킨집이 문을 닫아가지고 동네를 지금 돌고 있어요. 어디 갈만한 데가 있는지. 오늘 집 앞에 있는 통닭집도 닫아가지고 여기까지 일부러 걸어왔거든요. 오늘 뭔가 가는 날이 장날인가? 오늘 나는 옛날 통닭을 먹을 수 없는 건가? 지금 찾아봤는데 옛날 통닭 파는 데는 제가 가려던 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눈에 보이는 치킨집 아무 데나 들어갈게요.
믿고 플레이하는 느낌인 거죠? 그렇죠. 시간. 자, 이 시간을 또 잘 써야
감사합니다. 미쳤다.
횡단일까요? 더블 쿠션으로 더블 쿠션. 네. 들어갔지만
아주 빠질 뻔했네.
득점이 안 될 가능성도 좀 있었다는 얘기죠. 네. 옆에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옆돌리기 득점 시켜놨고 워낙에 일목적구 처리를 잘해놨기 때문에 수 있는 공들이 생길 겁니다. 네. 빨간 볼 일목적구 두꺼웠어요. 두께 미스가 나왔네요.
근데 금요일 오후부터 일단은 금요일은 못 도착해가지고
두툼한 두께 사용하면서 일목적구는 횡단시키는 키스를 제거하는 방법을 선택했고요. 대공 포 쿠션 형태로 길게 진행하는 옆돌리기.
다시 볼 뒤돌리기.
두툼하게 쳐놨고 회전력으로 일목적구로 찾아옵니다.
나오기 전에 일부러 운동하고 나왔는데 맥주 마시려고 물도 안 먹고 나왔어요.
없었다라고 표현을 한 건 아니지만 그거보다 뒤돌려치기 조금까지 치는 게 확률이 높고 다음 배치 또한
배고프다. 너무 배고파요. 치킨 나오기 전에 다 먹겠다 이거.
아, 참 아쉬운 실수가 나왔습니다.
네. 자, 6대6으로 자, 빌라손이 앞섭니다. 5득점.
맛있다. 아 진짜 어디 가지 이러고 살짝 멘붕 와가지고 딱 보는데 여기가 딱 바로 보이는 거예요. 여기가. 여기 올 운명이었구나.
왕년에 당구 좀 쳤어?
저 이거 너무 좋아해요. 개운해지.
당구에서 만난 거야?
이거 좀 살벌한데? 근데 조금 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집중을 하겠다라는 의미로 보입니다.
아닌가?
소름 돋았어요.
짠.
각도 잡아냈는데
와, 는 팔라손의 플레이
맛있다. 맛있어.
역시 무섭네요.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찾아갑니다.
치킨이 왔어요.
1세트를 내줬던 팔라손이 자, 김영원 선수
치킨이 왔어요.
쪽으로 정확하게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집에.
짧은 방향 좋습니다.
Cheers.
12대 2 석점 남은 팔라손. 과연 팔라손까지 넘어설 수 있을지. 자, 팔라손은 오늘 김영원과
세트가 마무리 될 듯합니다. 네.
네, 지금 코너 쪽으로 모였어요. 노매크로치 마무리 15대 2.
네.
여기 실크처리 들어간 거야?
네, 2세트에는 팔라손이
안
어떻게 됐냐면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 1대
했어?
많이
맛있다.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보여줬습니다.
맞아, 맞아.
들어온 거야.
2세트에서는 김영원 선수가 팔라손 선수의 세이프티 상황에 조금은 흔들리는 듯한 모습이 보여졌고요.
네. 자, 카라카드 PBA 챔피언십 8강전 경기 1세트는 15대 7 김영원의 이제 원우수 선수가 2, 3, 4, 5위에 올라 있습니다.
한 개만
그러네.
왜 그러냐면 좀 홈도 좀 아, 이것만 하면 돼.
탑돌리기.
저 요즘 소주에 자꾸 물 맛이 난다요?
그게 참 기본적인 얘기인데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왜 이러지?
네.
아, 기본공을 실수 안 하는 게 주특기다. 진짜 무서워. 이렇게 얘기를 하는 선수들이 많은데 보더름
양념 너무 맛있는데?
김영원 선수는 뭐 횡단샷.
진짜 여기 잘 왔네. 뭔가 익숙한 듯 낯선 맛인데?
나온 공들은 다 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고 있다는 건데.
네. 그 수능 만점자한테 물어보면 저는 뭐 교과서 공부했어요.
그냥 맞았으면 섞어가 되는 건데 한 번 더 봤을 때
학교 공부 열심히 했어요. 약간 이런 성공.
네, 좋습니다.
그냥.
저런 뭐.
아주 정확하게 앞에 공
실수라고.
제가 가보고 싶었던 순대국밥집이 근처에 있어요.
공 이렇게 배치해서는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아요.
근데 거기가 한 9시 반쯤에 문을 닫아가지고 나중에 일찍 가거나 낮술 할 때 한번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선수가 무서운 선수죠. 어려운 공은 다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치면서 뒤로 돌려치기를 치기에는 너무 어렵고 커야겠지만 가능할 것 같고요. 하지만 뭐 가능한 배치들
네.
팔라손 선수가
후라이드 진짜 바삭해요.
아, 빨간 공 선택하네요. 어렵다.
그렇죠.
뱅크샷 써가면서 고민을 했는데 정하지 못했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지?
네, 자, 대회죠.
2점으로 시작이 되는 팔라손 선수의 거의 주지 않고 얇은 두께를 맞춰내는 그런 원백
네, 네요.
당장은 앞돌리기인데 짧게 진행됐고
닭다리 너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
네,
닭다리가?
뒤돌리기. 네, 이 김영원 선수.
짠.
아, 김영원을 넘어서 준결승에서 이제 강동.
어깨 앞돌리기로.
네. 이렇게 이제 두께로 공략하는 게 사실 누구나 볼 수 있죠.
페리카나 양념치킨 진짜 좋아하거든요.
다시 한번 멀리 있는 노란 볼.
근데 지금 거랑 걔랑 거의 1, 2위를 다툴 정도의 양념 맛이에요.
자, 앞돌리기.
퍽살 안 좋아하는 사람들 엄청 많지 않아요? 근데 저는 퍽살 이런 거 다 아무것도 안 가려요.
기름 녹는 엔진 소리.
필수 원샷으로
평일 5일은 그래도 막 다이어트를 잘 하거든요. 평일 5일은. 근데 토일 또는 금, 토, 일 그때 약간 보상 심리가 발동하면서
연속 득점.
얇게
막 술이든 밥이든 엄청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평소보다 더 찌는 것 같아요. 그냥 관리 안 했을 때보다. 저번 주에 그 보상 심리로 제가 또 금, 토, 일을 엄청난 폭주를 한 거예요.
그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렇죠. 스타일이 절묘했네요.
완전 폭식데이 유지하고 있다가 한 2, 3kg가 또 확 쪄버린 거예요.
강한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 이번에는. 다시 마음을 고쳐먹기로 했어요.
거리를 한번 살짝 만져봤는데, 자, 지금 옆돌리기
보상 심리를 없애기로 했어요.
만들어냈는데 저런 건 좀 정립이 확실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
노란 볼 왼쪽 옆돌리기인가요?
그렇죠? 1적구가 지금 좌쿠션을 맞고
날씨가 갑자기 확 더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저번 주까지는 얇은 바람막이라도 입을 정도였거든요.
네. 200치기는 그래도 좀 확률이 있는 건가요?
근데 갑자기 어제부터인가?
네.
갑자기 뭔가 미친 더위가 찾아온 느낌?
확률을 높이는 것도 다른 문제군요.
그렇죠. 어렵습니다.
막 걸어도 땀 줄줄 나고
네.
그래서
잘 노란 흔들릴 수 있고.
밖에 뛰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네.
팔라손 선수가 지금 자리를
타임아웃을 요청했는데 지금은 팔라손이 앞돌리기 득점 안 됐잖아요.
맥주가 다 땡겨버리는.
근데 지금
그렇죠. 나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분리되기가 참.
자, 백션 두 개. 7대1 앞서 나가는 팔라손.
그래서 신정주 선수와의 경기에서 세트 스코어가 2대2까지 마지막 7점을 한 큐에 그냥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네. 네.
과연 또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네요.
마시다밖에 안 하는 것 같은데 오늘?
빨간 볼을 아주 얇게 공략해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얇은 두께 치면서 내공이 먼저 지나가는 아주 돋보인 그런 공격이었습니다.
짠. 제가 오늘 뛰면서 살짝 그런 생각을 했어요. 별건 아닙니다. 제가 되게 기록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막 갑자기 드는 거예요.
지금은 두께가 조금 큐에 미끄러짐 현상이 좀 발생했다라는 걸로 추측이 됩니다.
제가 대학교 때부터 블로그를 썼어요. 그냥 기록용. 막 이렇게 뭐 홍보를 하거나 뭐 이렇게 리뷰를 남겨나 그런 블로그 아니야.
빨간 공
그냥 저만의 기록용?
조금 더 뒤돌리기.
한 거의 10년 가까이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 놀러 가거나 하면 꼭 영상을 남겨와요.
두 선수 모두 공타를 기록했어요.
저는 영상을 다 찍어가지고 편집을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쉬어가면
그냥 뭐 자막 달고 이런 거 아니라 그냥 편집해서 같이 여행 갔던 사람들한테 보내주고, 물론 사진도 너무 좋지만 그래도
되돌리기 위해서는 너무
를 아주 멋지게 만들면서 본인이 어느 정도는 쉬게끔 만들고 득점을 되겠다라는 임팩트의 양 조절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영상이 남겨져 있는 게 저는 더 오래오래 기억에 남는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블로그로도 쓰고 영상으로도 남기고 사진도 찍고 되게 막 그렇게 하거든요. 근데 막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저의 젊은 날을 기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신영주 선수의 경기 때도 신영주도 좀 불안한 승부를 했거든요.
막 갑자기 뛰다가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돌려내고 옆돌리기.
나는 기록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구나를
전환이 아주 좋습니다.
네.
느꼈습니다.
서로 뭐 계속 주고 받고 하면
그렇다고 정말 별건 아니었어요. 짠.
살짝 끌어넣는 억각 형태의 옆돌리기였습니다.
그렇죠.
아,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좀 무리했는데 지금 행운이 좀 따랐군요. 라도 흰볼이 밀어줄 수 있다.
그렇죠.
그래도
또 사용을 했는데
짠.
기네요.
좀 길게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되게 여기 되게 조용한 동네에 있어가지고 잘 몰랐는데 배달이 엄청 많아요.
자, 더블 승부로 칼라손이 앞서고 있습니다. 석점 남아있는 4세트. 지금 분위기는 풀세트까지 갈.
사장님 참이슬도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정도가 유지됐어요. 마지막 한 점.
두 번 하시면 번거로우니까 한 번 다 시켜야 돼.
비껴치기 대회전으로 갑니다. 많은 양의 회전을 줘서 앞에서 맞지 않아도 뒤에서 맞을 것 같고요.
너무 시원해. 빨리 먹어야지. 짠.
자, 8강전 경기 함께하고 있는데 팽팽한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게 하비어 칼라손과 김영훈 선수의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네, 자, 1, 2, 3, 4세트까지의 경기 흐름 보면 칼라손이 이길 때는 확실한 좀 특징을 보여줬죠. 그렇죠.
상대방을 굉장히
뭐 승부, 박빙의 승부였습니다.
그렇죠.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미국의 어떤 동맹국이 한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작전을 시행하는 것을 보는 것이 합리적 시점이죠.
제가 출입문을 등지고 앉아가지고 누가 들어오고 하는지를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간첩 행위만 남북 빈틈이 없어야 합니다. 5월 20일
내일 비 온대요. 근데 이제 제가 원래는 6월 초에 일본 여행을 가고 싶어가지고 혼자 계획을 짜보려고 막 날씨를 보는데 장마철이 온다고 하기도 하고 6월 초면 너무 더우니까 과감하게 이제 마음을 접었어요. 왜냐면은 지금 이 날씨에도 밖에 나가면 바로 막 땀이 막 나고 걷기도 너무 힘든데 그때 가서 하루 종일 걷고 활동하고 이걸 내가 과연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니까 절대 안 되겠더라고요. 이건 여행이 아니라 고문이 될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일단 창을 닫았어요. 근데 그래가지고 그냥 차라리 국내 여행을 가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차를 빌려서 가든.
제가 차 나오면은 이제 뭐 신차 출고하는 그런 영상도 찍고 싶고, 아이고, 살짝 그 차박에 대한 로망이 조금 있어요. 그 차박 영상을 진짜 많이 보는데 사실 그건 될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나오려고 하는 차가 레인인데 제가 그 전에 훨씬 더 큰 차를 탔었어요. 거의 이제 중형 SUV도 타고 이제 소형 SUV도 타봤는데 한 번도 가지 않았거든요. 근데 차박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진짜로 제가 가게 되면 꼭 영상을 찍어 올게요. 혼자 캠핑 가서 이제 혼술하고 이런 거.
단단한 뼈는 단단한 뼈를 말하는 것이요.
양배추 더 먹고 싶은데 조금 더 달라고 하면 주시려나? 한번 여쭤볼게요. 양배추만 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양배추만.
네네. 소스는 일부러 안 받았어요. 양배추 생맛을 더 느끼고 싶어가지고. 짠. 짠. 내일 오전에 일찍 나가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아쉬워요. 다 먹어서 막잔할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영상 잘 찍었어요?
네?
영상 잘 찍었어요?
이제 집에 걸어가고 있는데 영상 잘 찍으셨냐고 <laughs> 여쭤보셔가지고, 근데 일부러 저 영상 찍어서 말 안 거신 것 같아요.